오늘 밤 해찰골 산길을 한번 걸어가 보실까요? 임금은 영조대 영남 깊은 산골 마을 하나가 있었습니다. 몇 해째 비는 제때 내리지 않고 곡식이 여물지 않아 사람들은 나무 껍질을 벗겨 삶아 먹으며 겨우 숨만 붙이고 살았지요. 그런 때엔 언제나 이상한 소문이 돌기 마련입니다. 산 속에 흰뱀이 돌아다니면 그 마을은 곧 망한다더라. 산꾼들 사이에 이런 말이 떠돌고 밤마다 아이들 우는 소리가 끊이질 않던 어느 봄밤, 가난한 농부 박서방의 인생을 통째로 뒤집어 놓을 일이 아주 조용히 숲속에서 다가오고 있었더랍니다. 오늘 야담은 흰뱀을 구한 농부 이야기입니다. 촛불 하나 마음에 켜두시고 천천히 따라와 보십시오. 옛날 옛적 임금은 영조대 영남 깊은 산골 해찰골 마을에 핏빛 봄비가 쏟아지던 밤이었습니다. 흰 뱀을 보았소. 저 산 위에 사람 팔뚝만 한 흰 뱀이. 한 산꾼의 외침의 마을은 발칵 뒤집혔지요. 몇 해째 이어진 흉년의 나무 껍질로 허기를 달래던 백성들은 이제 또 무슨 재앙이 닥칠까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흰 뱀이 나타나면 마을이 멸한다는 옛말이 있지 않소. 굶주림보다 더 무서운 것은 미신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몰랐지요. 이 음울한 밤, 한 가난한 농부가 내릴 단 하나의 선택이 마을 전체의 운명을, 아니 자신의 목숨까지도 송두리째 뒤바꿀 줄은 말입니다. 그 마을에 박서방이라 불리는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내를 산후병으로 잃고 어린 아들 하나만 키우는 호랍이었지요. 살림은 궁하디궁했으나 남을 속이지 못하는 곧은 심성의 남의 고통을 그대로 못 보는 유약한 마음을 지닌 사내였습니다. 키는 장대처럼 크지 않았으나 논바지를 견디는 단단한 몸, 햇볕에 그을린 얼굴과 늘 굽은 허리가 그의 삶을 말해 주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그를 어수룩한 서방이라 불렀습니다. 품을 팔아도 제값을 못 받고 남이 속여도 모른 척 넘어가는 미련한 구석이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하지만 그날 그 어수룩한 서방이 산에서 무언가를 만나게 됩니다. 그의 착한 심성이 화가 될지 복이 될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옛날 옛적 임금은 영조대 영남 깊은 산골 해찰골 마을에 핏빛 봄비가 쏟아지던 밤이었습니다. 흰 뱀을 보았소. 저 산 위에 사람 팔뚝만 한 흰 뱀이. 한 산꾼의 외침의 마을은 발칵 뒤집혔지요.
몇 해째 이어진 흉년의 나무 껍질로 허기를 달래던 백성들은 이제 또 무슨 재앙이 닥칠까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흰 뱀이 나타나면 마을이 멸한다는 옛말이 있지 않소. 굶주림보다 더 무서운 것은 미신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몰랐지요. 이 음울한 밤, 한 가난한 농부가 내릴 단 하나의 선택이 마을 전체의 운명을, 아니 자신의 목숨까지도 송두리째 뒤바꿀 줄은 말입니다. 그 마을에 박서방이라 불리는 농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내를 산후병으로 잃고 어린 아들 하나만 키우는 호랍이었지요. 살림은 궁화디궁했으나 남을 속이지 못하는 곧은 심성의 남의 고통을 그대로 못 보는 유약한 마음을 지닌 사내였습니다. 키는 장대처럼 크지 않았으나 논바지를 견디는 단단한 몸, 햇볕에 그을린 얼굴과 늘 굽은 허리가 그의 삶을 말해 주었지요. 마을 사람들은 그를 어수룩한 서방이라 불렀습니다. 품을 팔아도 제값을 못 받고 남이 속여도 모른 척 넘어가는 미련한 구석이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하지만 그날 그 어수룩한 서방이 산에서 무언가를 만나게 됩니다. 그의 착한 심성이 화가 될지 복이 될지도 모른 채 말입니다. 서방에게는 병약한 어린 아들 복동이가 있었습니다. 이를 못마땅해 하면서도 거두어 주는 호럼이 누이도 있었지요. 마을 이방의 서자 윤도령은 글도 잘하고 인물도 빼어났으나 양반 종친에게 인정받지 못해 마음이 비틀려 있었습니다. 골짜기 끝에 사는 노승 운초 스님은 속세와 거리를 둔 듯 살았으나 마을의 길흉을 누구보다 잘 아는 이였지요. 그리고 서방의 어릴 적 소꿉친구였던 기생춘매는 몰래 서방을 도우며 그를 향한 마음을 숨기고 살았습니다. 서방의 하루는 소박했습니다. 새벽부터 산에 올라 나무를 하고 낮에는 남의 논을 대신 맺어주며 저녁엔 기침하는 아들을 달래는 일상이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장터에서 돌아오던 서방은 우연히 무당의 점괘를 듣게 됩니다. 산신의 딸이 뱀으로 내려와 이 고을을 살리려 한다 하오. 대수롭지 않게 넘겼으나 그날따라 산속에는 짙은 안개가 자욱했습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알 수 없는 숨소리가 서방의 뒤를 따라왔지요. 나무찜을 지고 내려오던 서방의 발치에 낯선 쇠덫이 살짝 발에 걸렸습니다. 서방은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끼며 서둘러 산을 내려왔습니다. 다음 날 해질 무렵 서방은 길을 잘못 들어 깊은 숲으로 발을 들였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보았습니다. 커다란 쇠덫에 다리가 지시겨진 채 몸부림치는 하얀 뱀 한 마리를 말이지요. 달빛을 받아 온몸이 은빛으로 빛나는 그 뱀은 사람 팔뚝만큼이나 굵었습니다. 사람들 말대로라면 잡아서 팔아도 돈이 될 터였습니다. 또 마을의 화를 막는다고 죽여버리라는 말도 떠올랐지요. 그러나 뱀의 검은 눈동자에 비친 공포와 고통이 서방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서방은 떨리는 손으로 쇠덫을 풀어 뱀을 놓아주었습니다. 피 냄새가 진동하는 가운데 흰 뱀은 잠시 서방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무언가 알 수 없는 감정이 서려 있었지요. 이윽고 뱀은 숲속 어둠으로 미끄러져 사라졌습니다. 마을로 내려오던 길, 서방은 덫을 버리려다 문득 멈칫했습니다. 이방에게 가져가면 상을 받을지도 모른다. 가난과 아이 생각에 한동안 발걸음이 멈추었습니다. 굶주린 복동이의 얼굴이 어른거렸지요. 하지만 서방은 곧 스스로를 꾸짖었습니다. 짐승이든 사람이든 두 번 다치게 해서야 되겠느냐. 그는 쇠덫을 깊은 웅덩이에 던져버렸습니다. 이 작은 선택이 훗날 그의 운명을 뒤바꿀 줄 그 자신도 알지 못한 채 서방은 무거운 마음으로 집으로 향했습니다. 손에 쥔 것은 나무찜뿐이었으나 마음만은 이상하게 가벼웠지요. 달빛이 마당을 희미하게 비추던 그날 밤, 서방의 초가 문을 누군가 콩 두드렸습니다. 누구시오? 문을 열자 눈처럼 흰 적삼과 치마를 입은 소녀 하나가 말없이 고개를 숙여 서 있었습니다. 눈동자는 깊은 숲을 닮았고 머리카락은 밤하늘처럼 길게 흘러내렸지요. 어디 귀한 집 교수 같으면서도 어딘가 이 세상 것이 아닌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소녀는 설화라 하옵니다. 길을 잃어 하룻밤만 재워 주시옵소서. 그 고운 얼굴과 처연한 목소리에 서방은 얼떨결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린 복동이도 자리에서 일어나 설화를 신기한 듯 바라보았지요. 설화는 조용히 방 한 구석에 자리를 잡았고 그날 밤 서방은 영문 모를 설렘과 불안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마을에는 불길한 소식이 퍼졌습니다. 이방이 마을을 돌며 호통을 쳤지요. 산속 흰뱀을 본 자는 즉시 아뢰라. 큰 상을 내리리라. 어젯밤 이상한 꿈을 꾼 복동이는 설화만 곁에 있으면 기침이 멎고 열도 내리는 기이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설화는 서방의 집안을 둘러보다가 허물어진 서까래와 삭은 기둥을 가만히 쓸어보았지요. 주인 어른, 곧 장맛비가 크게 올 터이니 집을 손보지 않으면 위험하옵니다. 서방은 그녀의 말대로 허둥지둥 지붕을 고치고 장독대를 옮겼습니다. 하지만 그러느라 품을 팔러 가야 하는 일을 놓쳐 살림은 더욱 곤궁해졌지요. 며칠 후 하늘이 무너져라 장맛비가 쏟아졌습니다. 마을을 덮친 장마에 이웃집 서까래가 무너져 큰 상을 당했으나 서방네 초가는 간신히 비바람을 견뎌냈지요. 서방이 우연히 캔 산나물 자리가 알고 보니 관가에 상납할 약초가 나는 곳이었습니다. 이방은 이를 덮어주고 오히려 서방의 성실함을 칭찬했지요. 마치 설화가 미리 짚은 대로만 움직이면 재앙이 비켜가고 작은 행운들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박서방 집에 귀한 무당이나 요괴가 붙었다더라. 마을 사람들 사이에는 수군거림이 서서히 퍼져나갔습니다. 시기와 두려움이 뒤섞인 눈빛들이 서방의 집을 향했지요. 하지만 서방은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급급했을 뿐입니다. 복동이는 설화를 이모라 부르며 한시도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설화 또한 아이에게 옛 이야기를 들려주며 연정인지 모를 애틋함을 드러냈지요. 서방은 설화를 사람 대하듯 공경하며 대했고 설화도 밭일을 거들고 바느질을 하며 살림에 스며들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기생춘매는 애써 웃어 넘기면서도 마음 한켠이 시리게 저몄습니다. 몰래 술을 들이킨 밤 그녀는 눈물을 훔쳤지요. 서방님은 내가 기생이라 하여 거들떠보지도 않으셨지. 윤도령은 설화의 고운 자태에 눈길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는 자꾸만 서방의 집 주변을 어슬렁댔고 설화가 우물에서 물을 깃는 모습을 훔쳐보곤 했지요. 양반의 피를 타고났으나 서자라는 굴레에 갇힌 그는 설화를 얻으면 무언가 달라질 것이라 착각했습니다. 언젠가 숲에서 흰 뱀을 보았다는 아이들의 말이 다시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방은 마을 사람들을 모아놓고 큰 상을 걸었지요. 흰 뱀을 잡아오는 자에게 쌀 열마를 내리리라. 양식이 떨어진 이웃들은 서로 앞장서서 산으로 몰려갔습니다. 덫을 놓고 창을 들고 사람들의 눈은 점점 사나워졌지요. 설화는 그 소식을 듣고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주인 어른, 다시는 산에 오르지 마시옵소서. 그녀의 간곡한 당부에도 불구하고 서방은 집안의 끼니를 위해 어쩔 수 없이 나무를 하러 산에 올랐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보았지요.
피냄새가 진동하는 수많은 덫들을 말입니다. 짐승의 비명소리가 여기저기서 울려 퍼졌고 서방의 가슴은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산에서 내려오던 서방은 다시 한번 흰 뱀과 마주쳤습니다. 이전보다 더 상처 입은 모양새였지요. 온몸에 피가 흥건했고 움직임도 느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박서방, 뱀의 입에서 사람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날 그 은혜 잊지 않았소. 서방은 눈을 질끈 감았다 떴습니다. 그 순간 어느새 흰 치마를 질질 끌며 선 설화가 서 있었지요. 발목에는 남은 덫 자국이 희미하게 빛났습니다. 소녀는 산신에게서 내려온 흰 뱀이옵니다. 사람으로 변해 은혜를 갚으려 했사옵니다. 설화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정체를 고백했습니다. 서방은 한 걸음 뒤로 물러섰지요. 두려움이 먼저 밀려왔습니다. 설화의 정체를 알게 된 서방은 처음엔 몸서리를 쳤습니다. 하지만 곧 그녀가 보여준 수많은 도움과 아이를 향한 마음이 떠올랐지요. 복동이의 웃음소리, 함께 나눈 저녁 식사, 빗소리를 들으며 나눈 조용한 대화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정을 나누었으면 그 또한 인연 아니겠소. 비록 미천한 농부일 뿐이나 서방은 설화를 지키겠노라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세상과 운명만 탓하던 지난날을 떠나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려는 사내로 변해갔지요. 서방은 설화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은 차가웠으나 떨림만큼은 사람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알지 못했습니다. 이방 뒤에 숨은 진짜 적의 존재를 말입니다. 사실 이방 뒤에는 근처 고을의 수령과 통하는 도사 명참이 있었습니다. 명참은 흰뱀의 간을 얻으면 장차 벼슬길이 트이고 병든 상전의 수명이 늘어난다는 비기를 알고 있었지요. 그는 오래전부터 이 산을 노려왔습니다. 윤도령은 명참에게 설화의 기운이 예사롭지 않음을 들키고 말았습니다. 그 소녀를 관아로 데려오면 서자로서의 신세를 벗겨주겠노라. 달콤한 제안에 윤도령의 마음은 흔들렸습니다. 서방과 설화가 서로의 정체를 확인하며 가까워질수록 그들을 노리는 그물 또한 조용히 좁혀왔지요. 어느 달 없는 밤 관군과 사냥꾼들이 서방의 초가를 포위했습니다. 복동이는 겁에 질려 울었고 설화는 본색을 드러내면 마을 사람들이 다칠까 두려워 숨을 죽였지요. 이방은 서방을 밀어붙였습니다. 흰 뱀과 한패가 되었으니 역적으로 몰려도 할 말이 없을 것이다. 서방은 집과 아이와 설화 그 모든 것을 잃을지도 모르는 절망 속에서 머리를 조아렸습니다. 그러나 끝내 설화의 숨은 곳을 가리키지 않았지요. 매질이 이어졌으나 서방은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피가 흘러내렸으나 그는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명참이 나타났습니다. 도사복을 입은 그는 음산한 미소를 지으며 설화에게 말했지요. 내가 순순히 몸을 내어주면 이 집과 아이는 살려두겠노라. 설화는 자신이 죽어도 다시 한번 뱀으로 태어나리라 여겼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희생을 택하려 했지요. 그러나 서방이 그녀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사람이 짐승을 살린 것도 인연이거늘 짐승이 사람을 살리는 인연도 있어야 할 것이오. 서방은 산신을 향해 피가 나도록 이마를 찌으며 외쳤습니다. 산신님, 설화 대신 저의 목숨을 가져가시옵소서. 서방의 피가 땅에 스며들자 숲은 갑자기 천둥처럼 울렸습니다. 나무들이 몸을 흔들고 바람이 거세게 불어왔지요. 하얀 안개가 사방에서 피어올랐습니다. 그 안개 속에서 오래된 송백 같은 노인의 형상을 한 산신이 나타났습니다. 짐승 하나 살려준 공덕이 이토록 크다니. 산신은 인간과 요괴, 욕심 많은 자들을 함께 굽어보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란 아직 버릴 것이 없구나. 산신은 서방에게 마지막 물음을 던졌습니다. 너는 이 여인을 사람으로 두고 함께 살겠느냐, 아니면 원래의 뱀으로 돌려보내겠느냐. 서방은 잠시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배웠으니 그 또한 사람이옵니다. 그의 대답에 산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산신은 주변을 둘러싸고 있던 명참과 이방, 그리고 그 뒤에서 이득을 보려던 수령을 향해 손을 들었지요. 순간 번개가 치듯 섬광이 일었고 그들의 탐욕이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이 뱀을 잡아 간을 팔면 천냥은 받으리라. 병든 대감마님을 살리면 벼슬이 내 것이다. 흰 뱀의 가죽으로 갑옷을 만들면 천하무적이 되리라. 그들의 속마음이 하늘에 울려 퍼졌습니다. 앞서 마을에 내려온 재앙의 기운 또한 사람들의 탐심이 흰 뱀의 기운을 더럽혀 일어난 것이었음이 밝혀졌지요. 윤도령은 자신의 비루한 욕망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서방 앞에 무릎을 꿇고 사죄했습니다. 소인의 잘못이옵니다. 서자라는 굴레에 갇혀 남까지 해치려 했으니 벌을 받아 마땅하옵니다. 그는 관군 앞에서 모든 음모를 폭로했지요.
명참과 이방, 탐욕스런 수령의 계략을 낱낱이 밝혔습니다. 설화는 산신에게서 새로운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반쯤은 인간, 반쯤은 신령으로서 이 고을을 돌보아라. 명참과 이방, 탐욕스런 수령은 죄에 따라 벼슬을 삭탈당하거나 유배를 갔습니다. 마을엔 새 수령이 부임했지요. 서방은 흰뱀을 구한 공을 인정받아 작은 논과 밭을 하사받았습니다. 복동이는 더 이상 굶지 않는 삶을 맞이했지요. 설화는 낮에는 사람의 모습으로 서방과 복동이를 돌보았습니다. 밤이면 흰뱀의 몸으로 숲을 돌며 잡된 기운을 쫓았지요. 춘매는 서방의 곁을 떠나지 않고 마을 아이들에게 노래를 가르치며 새로운 삶을 누렸습니다. 윤도령은 비로소 글로 세상을 밝히려는 길을 걷기 시작했지요. 세월이 더 흘러 해찰골 사람들은 흉년을 모르게 되었습니다. 숲에는 더 이상 사나운 덫이 놓이지 않았지요. 밤마다 마을 어귀에서 흰 뱀과 검은 그림자 하나가 나란히 걷는 모습이 보이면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이 야담을 들려주었습니다. 작은 짐승 하나라도 살려주면 언젠가 그 은혜가 돌아오는 법이다. 욕심은 재앙을 부르고 자비는 기적을 부른다. 달빛 아래 서방에 허물어진 초가 대신 새로 지은 기와집 처마 끝에는 흰 비늘 하나가 바람에 반짝인다 하니 그것이야말로 사람과 신령이 함께 남긴 인연의 표징이라 하더라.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박서방은 가난과 두려움 속에서도 자신의 선함을 지켰고 그 선함이 결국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도 작은 선행 하나를 소홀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언젠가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기적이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